안녕하세요. 인천뉴스 조선입니다. 인천광역시에서 목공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인천대공원 목재문화체험장은 2017년 4월 개장하여 다양한 목공체험을 통해 목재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환경친화 재료인 목재 사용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교육, 체험시설로서 매월 천여 명이 넘는 체험 인원이 방문할 정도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목공체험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중고급 수준의 장기 목공체험 프로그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 9월에서 10월까지 총 3개월 동안 각자 원하는 목재 가구를 선택하여 재단부터 가공, 마무리까지의 전 과정을 10주 동안 체험할 수 있는 인천대공원과 함께하는 우리집 가구 만들기 과정을 개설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인천뉴스 조선이었습니다.